주님과 동행하는 매일 기도. 김용기의 기도. 주여, 이런 사람이 되게 하소서. 한 마디의 말이 약속 어음으로 대용되는 사람. 의지가 돌같이 굳고 무거워서 어떤 일에도 마음이 요동치 않는 사람. 무슨 일이든지 일정한 연구와 의견을 가지고 발전해 나가는 사람. 작은 일에도 큰 일같이 충성스럽게 실행하는 사람. 자기 개인을 위한 야심이 아니라 인류와 사회와 이웃을 위하여 큰 포부로서 봉사하려는 마음이 불타는 사람. 용기와 과단성과 적극성을 가진 사람. 좋은 기회를 놓치지 않고 민첩하게 붙들어 자기가 해야 할 일을 유감없이 행하는 사람. 많은 사람 가운데서도 자기의 의지와 올바른 독특성을 잃지 않고 뚜렷이 드러낼 수 있는 사람. 아무리 낮고 천한 직업이나 노동이라도 부끄러워하거나 열등감을 갖지 않고 떳떳이 일할 수 있는 사람. 일을 하다가 실패를 거듭해도 불평과 낭망을 하지 않고 씩씩하고 기쁜 마음으로 인내할 수 있는 사람. 경건하고 깨끗한 마음을 가진 사람. 겸손하고 지혜로운 사람. 모든 일을 반석 같은 믿음으로써 이끌어 나가는 사람. 주여, 이런 사람이 되게 하소서. 이제 눈과 입으로 한 번 더 기도하시기 바랍니다.